저희 가게 방문해주신 손님분이 적어주셨어요. 너무너무 정성스럽게 적어주셨거든요. 그러면 쿨일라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 <laughs> 느낌입니다. 이거 맛있는데요? 이거 어떤 맛이라고 설명을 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를 참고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핀톰슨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에 제가 이거 달아놨었잖아요. 근데 저희 가게 방문해주신 손님분이 적어주셨어요. 너무너무 정성스럽게 적어주셨거든요. 이분이 제가 이렇게 사진 첨부해드릴게요. 여기 <laughs> 9종을 다 드시고 가셨거든요. 저희가 지금 핀톰슨이 9종이 다 있는데 다 드시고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주 조심스럽게 혹시 이거 적어주실 수 있냐고 해서 적어주셨고, 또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정성스럽게 작성을 해주셨고요. 사실 제가 12년짜리는 먹어본 적이 있어요. 먹어본 적이 있는데 이런 13년이나 17년 이런 계열을 안 먹어봐서 좀 이 노트를 참고를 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하고요. 제가 12년을 먹어봤는데 리뷰를 못 올린 이유가 일단 맛 표현에 제가 좀 한계가 있었고, 갓 뚜따를 했기 때문에 맛의 느낌이 그렇게 저한테 크게 안 느껴졌어요. 제가 워낙에 위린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노트를 보면서 좀 참고를 해보고 저도 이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마셔볼 종류는요. 13년 링크우드, 12년 올트모어, 14년 아드모어, 17년 쿨일라 제품을 마셔볼 겁니다. 일단 13년 링크우드부터 먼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막 출근을 해서 정말 조금 소량만 마셔보도록 할게요. 핀톰슨 링크우드 향은 일단 저는 달달한 과일 향이 먼저 나고요. 굉장히 달아요. 사과? 사과 향이 좀 많이 강하게 납니다. 향 진짜 좋은데요? 일단 마셔볼게요.
저는 사실 그 첫 맛이랑 끝맛의 차이점은 크게 못 느꼈는데 일단 공통적으로 느껴졌던 거는 좀 spicy함은 계속 가져가는 것 같고요. 오크향도 같이 들어가 있는 달달한 그런 과일 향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일단 굉장히 <laughs> 맛있어요. 맛있고 좀 단편에 속한 것 같고요. 이게 도수가 56.6도, 꽤 많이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또 작성해 주신 걸 읽어보면서 어떻게 또 쓰셨는지 봐볼게요. 오, 이렇게 작성해 주셨습니다. 향은 풋풋한 청사과, 뒤로 갈수록 건포도 노트로 바뀐다. 맛은 진한 건포도, 쿰쿰한 쉐리의 맛과 함께 우디와 smoky가 있어 밸런스가 잘 잡힌다. 피니시는 중간 정도, 맛에서 오는 노트가 피니시로 이어진다. 오, 제가 했던 말이랑 어느 정도 일치한 것 같아요. 제가 오크라고 했던 게 그 우디랑 smoky랑 맞나 봐요. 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조금 눅진한 그런 느낌이 이런 우디, smoky 이게 맞다. 그리고 건포도 향이라고 했는데 건포도 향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느낀 과일 향이. 그래서 이거 밸런스가 잘 잡혀 있다고 했는데 저도 동감합니다. 13년 링크우드 굉장히 맛있습니다. 핀톰슨 아드모어 14년 마셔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향이 좀 많이 다르고요. 과일 향보다는 좀 고소한 그런 향이 납니다. 견과류 같은 느낌이 나고요. 계피라고 할까요? 이런 향을 계피라고 하나? 일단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첫 맛이랑 마지막 맛이랑 비슷하게 느껴지고, 근데 이제 좀 직관적인 편인 것 같아요. 이것도 좀 과일 향이랑 그 smoky한 느낌이 났다면 얘도 좀 견과류, 고소한 그런 느낌에 플러스 smoky, spicy한 느낌이 같이 들어가고요. 끝맛이 크게 다르다는 느낌은 못 들었어요.
사실 막 그렇게 좋아하는 느낌의 위스키 맛은 아니긴 한데 취향적으로. 근데 위스키 자체에는 굉장히 좀 좋은 맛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약간 정답 공개하는 느낌? 향은 강한 스모크 향, 열대과일의 달달한 향과 크리미한 질감이 있다. 맛은 먼지를 뒤덮은 듯한 쿰쿰한 스모크, 크리미함도 유지되고 뒤로 갈수록 와인의 달큰한 맛도 존재. 피니쉬는 중간 정도, 스모키함도 유지되지만 열대과일의 균형 잡힌 단맛이 많이 남아 밸런스가 좋다. 오, 네. 크리미하다, 스모그, 먼지, 이런 맛이 좀 난다고 하는데 열대과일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안 먹어봐서 열대과일을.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고소하다, 그 쿰쿰한 맛이 고소하다로 연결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맛 자체는 괜찮은데 링크우드랑은 정확하게 좀 다르다 보니까 취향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위스키 퀄리티는 좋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핀톰슨 쿨일라 17년. 아, 다 고도수구나 완전히. 근데 전 쥐똥만큼 먹기 때문에 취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주량이 그렇게 또 센 편이 아니라서요. <laughs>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쿨일라. 사실 그 손님분이 쿨일라를 추천을 해주셨어요. 제가 피트를 좋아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쿨일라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다 해서 기대가 되는 <laughs> 느낌입니다. 일단 향부터 그 피트 위스키 특유의 그 느낌이 좀 있는데 단향은 전혀 없고 진짜 그 피트 향이 좀 나는데 완전 전형적인 피트 향이라기보다는 은은하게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왜 추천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너무 조금 따라가지고 조금만 더 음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좀 약간 그런 플라시보 효과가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렇게 된다고? 그래서 진짜 그런 거 없이 느껴볼게요.
이거 맛있는데요? 사실 맛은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좀 좋아하는 느낌의 피트는 맞아요. 근데 완전 피트가 아니라 이걸 sherry peat라고 하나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완전 처음부터 피트가 강한 느낌보다는 이거 어떤 맛이라고 설명을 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를 <laughs> 참고해보겠습니다. 향은 올로로소 쉐리의 밝은 과일향, 약하지만 상큼한 시트러스, 그 뒤에는 쿨일라의 부드러운 스모키가 온다. 맛은 직관적인 쉐리의 쿰쿰한 단맛, 그 뒤에 쿨일라의 스모키함이 올라오면서 sherry peat의 뉘앙스가 온다. 아, 이거네요. 맞아요. 쉐리의 느낌과 <laughs> 피트의 느낌. 맞네요. 피니쉬는 중간보다 긴 편, 바닐라 노트와 함께 담배잎, 가죽 피트의 향이 유지가 된다. 오, 정말 글솜씨가 정말 좋으신 것 같습니다. 정말 좋으시고 약간 저 공부하는 느낌이에요, 진짜로. <laughs> 제가 그분 마시고 나서 이제 다 정리하고 있을 때 좀 대화를 나눴거든요. 위스키 제가 잘 모르는데 좀 오히려 손님분들한테 좀 도움을 받고 있는데 너무 감사하다. 근데 진짜 감사한 것 같아요. 이제 좀 참고를 하겠습니다. 이것도 괜찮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핀톰슨 올트무어 12년. 이거 맛있다고 하고 가셨거든요. 사실 제가 이거를 마신 적이 있어요. 이걸 마신 적이 있는데 사실 그때는 뭐라 해야 될까? 이 증류소라고 하나요? 증류소의 특징을 잘 몰라서 그러면 달달 거랑 비교를 해봐야겠다 해서 달달 올트모어 이순신을 같이 마셔봤는데 느낌은 좀 확실히 다르긴 하더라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기억하기로는 좀 맛이 엄청 진하다라는 느낌? 좀 뭐랄까 좀 농도가 짙은 느낌이었는데 확실히 좀 색이 짙은 느낌이에요. 일단 향은 링크우드 13년 그리고 올트모어 12년이 가장 좋아요. 이거는 말린 과일 같은 향이에요. 좀 말린 망고? 그런 달짝지근한 그런 향이 좀 많이 나고요. 마셔볼게요.
그때랑 느꼈던 게 똑같아요. 진짜 달고 짠데 이거는 다른 술들보다 좀 다른 점은 피니쉬가 길지가 않아요. 딱 마시고 끝나는 느낌? 그래서 올트무어도 제 기억상 12년 계열 중에 올트무어가 가장 괜찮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자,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이것도 향은 밝은 붉은 베리향, 산딸기랑 라즈베리 향이 났다고 하시고요. 뒤쪽에서는 아주 얕은 라이의 풀내음이 잡힌다. 맛은 확고한 붉은 베리의 상큼 달달한 맛, 크리미한 맛과 오키함도 있고 뒤로 갈수록 탄닌, 토닌이 잡힘. 맨 끝에는 스파이시가 잡힌다. 피니쉬는 중간 정도, 향과 맛과는 다르게 다크 베리의 단맛, 그러나 크리미한 질감은 유지된다. 이거는 저랑 조금 다르게 느껴졌네요. 전 짠맛이 진짜 많이 느껴지는데 그 짠맛이 도대체 어떤 걸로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혀의 감각을 살게 <laughs> 하는 맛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좋고, 저는 핀톰슨 링크우드 13년 별점 5점 중에 4.5점, 아드모어 14년 별점 5점 중에 이것도 4.5점, 핀톰슨 쿠릴라 이거는 4.6점. 이건 제 취향이 좀 들어가서. 그리고 올트모어 12년 이거는 4.3 정도? 왜냐면 아니다. 4.3에 4.5 정도? 그럼 저한테는 이 쿠릴라가 좀 괜찮았던 것 같고, 얘가 1번, 그래서 얘가 1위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얘가 2위, 얘는 공동 3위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이게 더 맛있긴 했는데, 근데 맛이 좀 다를 뿐이지 별로다라는 느낌이 들었던 술은 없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다 괜찮았습니다. 제가 집에 데려간다 하면은 처음에 먹었던 링크우드 13년이랑 쿨일라 17년을 가지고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게 좀 맛이 서로 달라서 매력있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의 리뷰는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도 가게 오셔서 한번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가 대표님이랑 상의를 해볼 건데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시음할 수 있는 이벤트를 열어보도록 해볼게요. 댓글 참고해주세요. 바이바이.